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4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인데요. 1동, 2동, 3동은 아직까지는 아니고 이 4동만 공매 물건으로 나왔습니다. 은행 물건입니다. 은행 물건. 예, 4동만 전체적으로 공매 물건이 나와서 굉장히 1억대 3룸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여기는 1호선 도화역입니다. 900m 정도 돼요. 예, 1호선 도화역 900m. 900m면은 한 10분에서 15분 걸리겠죠. 걸어가시면은 편하게 도화역 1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앞쪽은 엘리웨이라고 아실 겁니다. 예, 도화 CGV, 예, 도화 CGV 엘리웨이 복합센터가 준비가 돼 있으니 생활권도 완벽하게 구축되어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대, 정말 1억대 3룸, 1억 중반대 2룸까지 정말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 저렴하게, 정말 월세보다 저렴합니다. 월세보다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는 구조네요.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겹주차도 단 한 대도 없어요. 편하게 다 일렬 주차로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 일렬 주차로 여유롭게 주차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입구는 이쪽으로 올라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여기는 타입은 2룸부터 3룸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제가 현장에 올라가서 하루는 2룸, 하루는 3룸, 3룸도 타입이 두 가지예요. 각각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는 1호, 2호, 3호 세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 3호는 3룸이고요. 2호는 2룸입니다. 그래서 2룸도 생각 있으신 분들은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당연히 시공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저는 3호 타입 3룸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부터 보시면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입니다. 예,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신발장 3칸, 입구 쪽에 우산꽂이 준비가 돼 있고요. 신발장 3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센서 등이 지금 나간 상태여서 살짝 어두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coughs> 중문은 보편적으로 3연동이 많은데 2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 문만 이렇게 왔다 갔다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진한 남색 톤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거의 블랙에 가깝네요. 자, 실내 들어오시면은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먼저 거실보다는 주방이 먼저 나와요. 주방 구조, 그리고 안쪽 거실 구조, 완벽하게 주방 거실 분리형 구조입니다. 예, 완벽하게 주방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으니 이렇게 분리형 구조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완벽한 분리입니다. 예, 살짝 뭐 분리가 아니고 완벽하게 거실은 거실대로 주방은 주방대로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입니다. 먼저 거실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쪽 거실도 방 같은 느낌으로 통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분리형 구조이기 때문에 거실만 여유롭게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에어컨이 따로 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에어컨 자리 보이시죠? 바닥에 구멍 검은색 에어컨 호스 뺄 수 있게끔 에어컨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에어컨은 없는 대신에 전열 교환기는 시공해놨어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기죠. 전열 교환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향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예, 북향과 이제 동향 쪽인데, 그러니까 북서향, 북동향 이렇게 서향과 동향을 살짝살짝 끼고 있습니다. 완벽한 좀 대각선 쪽이 북향이어서 동북서를 약간 이렇게 햇살이 <laughs> 들어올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구조네요. 그래도 이렇게 거실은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기에 정말 좋아요. 자, 이쪽이 이제 아트홀이겠죠. 아트홀 공간. 그리고 반대편이 소파자리. 그리고 소파를 놓으시고요. 안쪽 공간에는 이렇게 에어컨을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 옆쪽 공간도 남으니까 뭐 테이블 같은 거, 홈바 같은 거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거실 주방 분리형 구조는 방 같은 거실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거실을 굉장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에어컨, 가격 생각하시면요, 에어컨은 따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조금 블랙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 들어갑니다. 그리고 환기창 준비되어 있죠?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네, 조금 아쉬운 부분은 냉장고 틀은 따로 돼 있진 않습니다. 한쪽 벽면으로 뭐 양문형 냉장고 2개, 아니면 우리 집은 냉장고 1개만 쓴다. 그럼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요, 키 큰 장을 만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키 큰 장으로 선반 만들어 주셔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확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는 식탁 자리예요. 이쪽으로 이제 식탁 자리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냉장고 자리를 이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요 옆쪽으로 식탁 자리를 잡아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용도에 맞춰서 냉장고 자리, 식탁 자리 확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쪽에 식탁 놓는 게 조금 더 편하게 식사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예요. 예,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안방, 그리고 중간방, 그리고 입구 옆쪽으로 작은 방이 준비가 돼 있어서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주방 옆쪽으로 들어가지네요. 거실에 에어컨이 없으면은 안방에도 당연히 에어컨 없습니다. 안방은 그냥 일반적인 통입니다. 통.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고요. 안방은 그냥 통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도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이기 때문에 뭐 생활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도 에어컨 설치할 수 있게끔 콘센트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에어컨은 별도 다 시공입니다. 자, 안방은 이렇게 통이고요. 거기다가 이제 부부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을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 유리선반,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욕실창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샤워 가능 유무는 오셔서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옆쪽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 들어가기 전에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3종 가구가 무난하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2700에 2700입니다. 2700에 2700 사이즈만 나오시면은 편안하게 자녀들 침대, 책상, 붙박이가 다 활용 가능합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벽지가 이쁘네요. 노란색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 책상, 붙박이 2700 사이즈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자녀분 방으로 쓰는 데는 문제없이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크게 자녀분들 방 사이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은요, 이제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조금 아쉽지만 세 번째 방은 무조건 세탁실을 써주셔야 됩니다. 베란다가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거든요. 하지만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 사이즈여도 자녀분들은 침대, 책상, 붙박이가 여유롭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하지만 침대, 책상, 붙박이를 놓으시면서 세탁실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베란다도 굉장히 넓어요. 안쪽에 보일러실, 그리고 뒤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사이즈 폭도 넓고요. 베란다 공간 여유롭게, 거기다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자녀분들 침대, 책상, 붙박이 원활하게 활용 가능한 사이즈로 준비가 들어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4인 가족도 각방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세 번째 방은 세탁실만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그래도 조금은 가구 배치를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진 않아요. 예, 방 사이즈 정말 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주방 옆쪽으로, 안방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역시 메인 욕실은 메인 욕실답게 여유롭게 준비가 들어가고 있네요. 완벽하게 주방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룸도 두 가지 타입이 있으니 오셔서 같이 비교해 보시고요. 3룸이 너무 넓다, 조금 더 저렴하게 2룸으로 가겠다 하시면 2룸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